안녕하세요. 정치유감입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광고 시청 한 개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일 년 정도 이 채널을 운영해 오면서 진리라고 느끼는 명제 하나가 있습니다. 사람은 진실을 믿는 게 아니라 믿고 싶은 것을 믿는다. 특히 유튜브라는 플랫폼에서 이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이런 거를 좀 유식한 말로 확증 편향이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끊임없이 음모론을 주장하는 유튜버들이 구독자들을 가스라이팅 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자신의 주장에 도움이 되는 정보만 보여줘요. 반대로 자신의 주장에 흠집이 가는 믿고 싶지 않은 정보는 의도적으로 무시합니다. 우리가 믿고 싶은 것을 믿는 게 뭐 그리 큰 문제가 되겠습니까? 적당히 그렇게 사는 것도 삶에 도움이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그게 도가 지나치면 망상으로 가는 겁니다. 습관성, 중증, 망상, 증후군에 시달리는 환자들 같은 경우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정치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장성민 전 대통령실 미래전략기획관이 최근 한 라디오에 나와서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민심은 그렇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야당은 특히 민생이나 현 시장 바구니 물가 이런 문제에 관심을 갖지 않고 영부인만 쳐다보냐, 영부인만 말하냐, 왜 기승전 영부인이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부인 타령하다가 시간 다 보내고 민생을 잃고 경제를 잃고 일자리를 잃고 그 많은 국민들이 서민들이 기다리고 있는 경제 문제는 어디 갔냐, 민생 경제 문제는 어디 갔냐, 왜 영부인 타령만 하느냐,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가 많습니다. 자신들이 영부인을 공격하면 그것으로부터 정치적 카타르시스를 느껴서 좋을지는 모르지만 그 시간에 국민들이 기대하는 다양한 민생 이슈, 경제 이슈는 놓치기 때문에 결국 민심으로부터 외면받아 지지율이 폭락하게 된다. 지금 야당은 잘하고 있다. 지지율 푹푹 꺼질 것이다. 핵심은 경제인데 아직 정권 교체를 당하고도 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 이번 설날 밥상에 사과 한 개에 팔천 원, 만 원까지 올려놓고 시장 바구니 물가 얘기하는 거는 제정신이 아니라는 얘기고, 민생 민생 하면서 민생 법안 거부권 쓰는 대통령, 민생 토론회에 노쇼하는 대통령을 두고 할 말도 아니고요. 그리고 네 말대로 국민들이 민생을 잃고 경제를 잃고 일자리를 잃었는데 대체 왜 민주당 지지율이 폭락하게 된다고 생각할까요? 이런 거를 두고 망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불치병이에요, 불치병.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사전투표율이 역대 최고치를 찍으니까 국힘이 뭐라고 했습니까? 국민들의 민주당에 대한 심판 의지다. 이런 역대급 개헛소리를 했잖아요. 근데 역시나 개헛소리 제일 대회에 빠지지 않고 참가하는 이수정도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윤석열이 인기가
뭐 지역민들은 별로 사실 관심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지역민들이 원하시는 건 뭐 교통 문제 해결해 달라, 뭐 학군 조정해 달라 이런 종류의 어떤 민생 그 조치들을 절박하게 원하시는 거라 대통령이 말씀하신 내용을 이야기를 했던 주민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네. 음. 네.
네, 관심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김건희 여사 명품백 논란에 대한 것도 관심이 없습니까? 지역민들 사이에서?
일단은 그 디오르백이라는 게 지역 주민들과 별로 관계가 없는 얘기고요.
네.
예컨대 그걸 전달한 사람들이 사실은 여러 가지 공작의 결과 그와 같은 일이 벌어졌다는 걸 이미 주민들이 알고 계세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 사건을 저와 뭐 토론을 하겠다, 저에게 문제 제기를 하겠다 이런 분 단 한 분도 안 계셨고요.
음. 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님의 이제 그, 어, 발언은 여전히 관심이 없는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인기가 <laughs> 없기 때문도 아닌가.
예. 음.
<laughs> 뭐 이건 너무 솔직한 얘기인가요?
아니, 이- 여당 후보께서 이렇게 말씀하셔도 됩니까?
<laughs>
아니, 윤석열이 인기가 없다고 하면서 동시에 김건희 디올백에 관심이 없다고? 앞뒤가 안 맞잖아요? 네 말대로 인기가 없다는 건 기대를 저버려서 실망하고 분노했기 때문일 텐데 왜 디올백에 관심이 없겠니? 윤석열의 공정과 상식이란 허상을 단칼에 일깨워준 사건이고, 뭐 김건희 디올백은 사실 부차적이에요. 김건희의 금융위 인사청탁 얘기가 어떻게 보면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빼박 국정농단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그 디올백 영상에 관심이 없을 수가 있겠어요. 프리드리히 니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심연을 오래 들여다보면 그 심연도 나를 들여다보게 된다. 이수정이 범죄심리학 하면서 범죄심리에 전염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디올백에 무관심한 게 아니에요. 뇌물수수한 영부인을 덫에 걸린 짐승 운운하면서 쉴드치는 사람이랑 아예 말을 섞고 싶지 않으니까 아무도 이수정한테 그 얘기를 안 하는 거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것에는 한동훈이 절대 빠질 수 없죠. 홍익표 원내대표가 한동훈의 오팔육 운동권 특권정치 청산을 친일파들이 독립운동가를 폄하할 때 사용하던 논리라고 평하자 한동훈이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 했네요.
어느 독립운동가가 돈봉투를 돌리고 어느 동, 독립운동가가 룸사롱에서 쌍욕을 합니까?
한동훈이 말하는 오팔육 특권 정치인이 우상호인지 임종석인지 이인영인지 누구를 두고 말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돈봉투 주고받고 룸사롱 드나들고 쌍욕 잘하는 기준으로 보면 윤석열, 한동훈을 포함한 정치검사가 청산 대상 압도적 일 순위예요. 룸사롱에서 수사 대상인 사람한테 접대받고 구십구만 원 불기소 세트로 빠져나가고 국민들의 세금인 특활비를 자기들 돈봉투 쌈짓돈으로 쓰고 잉크 휘발됐다면서 어디다 썼는지 밝히지도 못하는 애들 중에서 가장 잘 나가는 한동훈이 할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즘 이승만 다큐인 건국전쟁이 관객수가 좀 들고 있어요. 여권 관계자들도 관람 인증을 하고 있고 앞서 본 한동훈의 인터뷰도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소감을 말하는 자리에서 나온 거였거든요. 영화 감상평도 잠깐 보시죠.
사실 우리나라는 몇천 년 동안 농사를 지어온 나라잖아요. 땅을 위주로 살아온 나라죠. 근데 우리, 우리나라 특이한 점은 해방 이후 바로 지주계급이 없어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는 농지개혁을 해냈거든요. 그러면 그동안에 몇천 년을 내려오던 농자의 나라, 지주의 나라, 만석군의 나라가 단 한 번에 아무런 피를 보지 않은 상태에서 지주가 한 번에 없어진 거예요. 그러면 그게 결국은 어, 기업가들의 혁신이 그 자리를 채울 수 있는 영역을 만든 것이거든요. 저는 그것이 대한민국을 어, 이 자리에 오게 한 굉장히 결정적인 어, 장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한동훈이 이승만의 농지개혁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네요. 이승만을 국부로 세우고 싶어하는 극우 세력들이 이승만의 거의 유이한 공으로 내세우는 것이 한미상호 방위 조약하고 저 농지개혁입니다. 먼저 제 안보관을 고백하자면 좀 하이브리드예요. 강한 국력, 국방으로 북한이 찍소리 못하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서 동시에 통일은 반드시 돼야 된다, 이렇게 보는 주의라서 한미상호 방위조약은 개인적으로 높게 칩니다. 그러나 휴전 이후에 이승만은 본인의 권력 유지를 위해서, 즉 본인의 독재가 목적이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미상호 방위조약은 이승만의 유일한 공으로 본다. 이거 간단히 설명드리면 미국은 한국전쟁 휴전하고 손절치고 떠나고 싶었거든요. 한국전쟁 참전 당시 미국의 대통령은 트루먼이었지만 지지율 하락으로 이미 대통령이 트루먼에서 아이젠하워로 바뀌었죠. 민주당에서 공화당으로. 일본이 한국전쟁으로 꿀 쪽쪽 빨아가지고 태평양 전쟁의 후유증을 금방 극복해냈거든요. 그리고 미국은 그 일본하고 함께 소련을 견제하고 싶었고, 그래서 한국전쟁 손절치고 떠나는 대가로 받은 게 한미상호 방위조약입니다. 그러니까 태극기 부대들이 광화문에서 데모하면 이승만 칭송하고 미국 국기 들고 다니는 거예요. 유일한 공이니까. 근데 이제 오늘 다룰 주요 내용은 이승만의 농지개혁법이거든요. 이거를 이승만의 공으로 보고 한동훈도 칭송하잖아요. 일반적으로 공으로 인정이 되고 반론도 크게 없어요. 근데 제가 보는 거는 많이 다릅니다. 과연 이거를 공으로 볼 수 있을 것이냐. 한동훈이 말한 대로 이 농지개혁으로 지주가 사라지고 자작농이 생기고 산업 경제 기반이 생기고 실제로 그게 맞나? 팩트 위주로만 봅시다. 아무튼 역사는 재밌어요. 해방 후에 일제강점기 내내 소작농으로 수탈당하던 농민들이 무상몰수, 무상분배를 골자로 한 토지개혁을 미 군정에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미 군정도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에 토지개혁 법안 기초위원회까지 설치를 했어요. 그런데 약 한 달 후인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오일 북한에서 먼저 북조선 토지개혁법을 공포하면서 토지개혁이 이루어져요. 북한 농민들은 당연히 좋아했겠고 그걸 보는 남한 농민들은 웅성웅성했겠죠. 근데 당시 남북한은 소련과 미국의 대리 체제 경쟁이었잖아요. 미군정 입장에서는 북한이 농민들한테 인기가 너무 많아. 가만두면 저쪽 체제가 더 낫다는 것을 자인하는 꼴이잖아요. 여기까지만 봐도 토지개혁은 미 군정의 주도하에 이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련과 체제 경쟁을 하던 미국은 푸시를 계속했죠. 결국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제정헌법에 농토는 농민에게 분배하며 그 분배의 방법, 소유의 한도, 소유권의 내용과 한계는 법률로서 정한다는 내용을 명시하게 됩니다. 농지개혁이 헌법적 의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 삼월 농지개혁법이 입법이 되는데 약 세 달 후에 전쟁이 터져요. 당연히 농지개혁법에 의한 농지 재분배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였죠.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일이 벌어집니다.
유월 이십오일 전쟁 발발 며칠 만에 낙동강 이남을 제외한 남한 전역을 북한이 점령하게 되는데 칠월 중순부터 북한이 점령한 땅을 가지고 토지개혁을 실시해버린 거예요. 여러분이 그 당시 농민이었다고 생각해보세요. 평생 요만한 밭대기 없이 소작만 해왔는데 북한이 내려와서 땅을 나눠주네? 그것도 무상으로? 이승만 정권의 토지개혁은 유상분배였거든요. 받고 나서 오 년 동안 갚는 거였어요. 당연히 남한 농민들 사이에는 북한의 우호적인 분위기가 어느 정도 형성됐겠죠. 그래서 가끔 보면 이승만의 농지개혁이 대한민국의 적화를 막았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우파 중에 엄청 많습니다. 보셨다시피 이거 개 헛소리죠. 그리고 이제 천구백오십 년 구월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으로 서울을 수복하고 나서 천구백오십 년 시월에 이승만이 야, 농지개혁 하려다가 전쟁 나서 중단됐잖아. 그거 이제 와서 할 수 있겠냐? 한번 알아봐라. 이런 지시를 내려요. 이 말은 이승만이 지주 눈치를 보느라 적극적으로 농지개혁 드라이브를 걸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근데 미국이 가만 안 있죠. 한번 당해봤잖아요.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농지개혁이 재개됩니다. 그러니까 이승만은 농민의 편에서 농지개혁을 한 적이 없어요. 앞에서 이승만의 농지개혁이 유상몰수, 유상분배라고 했잖아요. 지주들한테 값을 치르고 사서 농민들한테 돈 받고 팔겠다는 거예요. 대신 보상도 상환도 오 년 분납으로. 근데 여러분, 아까 북한이 낙동강 이남까지 내려왔다가 토지개혁으로 무상분배를 다 해줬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다시 가져가서 유상분배하겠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겠어요? 나쁘겠어요? 나쁘지만 뭐 따를 수밖에 없겠죠. 이 농지 재분배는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에 끝납니다. 근데 천구백사십오 년 기준 소작지 면적이 백사십칠만 정보였는데 천구백오십칠 년 기준으로 재분배된 토지가 사십칠만 정보였다는 거예요. 정보 혹은 정, 이게 일제강점기에 사용하던 면적 단위인데 한 정은 삼천 평이에요. 중요한 건 아니고 소작하던 전체 땅이 백사십칠만 정인데 토지 재분배가 된 땅은 사십칠만 정이다? 나머지 백만 정의 땅은 이때도 가짜뉴스가 있었어. 지주들이 농지개혁이 이루어지기 전에 지금 땅을 안 사놓으면 토지 분배 못 받는다, 이런 가짜뉴스를 퍼뜨려서 토지 가격을 폭등시킵니다. 그래서 폭등시킨 가격으로 소작지의 육십 퍼센트는 토지 재분배하기 전에 다 팔아먹었다는 거예요. 농가당 평균 소유 토지도 북한의 절반 수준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토지 재분배 받은 농민들이 잘 살았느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천구백오십 년 오월 이십일일자 경향신문에 진주 농민의 하소연이 실렸습니다. 토지개혁이라고 관에서 큰 은전이나 베풀어주는 것 같이 선전하고 있지만은 농민들은 오히려 그 후에 올 위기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농가 일 호에 가는 토지가 평균 칠 담보 안 되니 호에 식구 다섯 사람 반년살이밖에 못 될 뿐더러 기왕에 지주가 부담하던 비료, 세금 등을 죄다 떠맡게 되는 고통이 큽니다. 여기에 금융조합의 영농자금조차 죄다 중농 이상에만 가니 토지개혁으로 더 괴롭습니다. 이승만의 농지개혁 후에 소작제가 무너지고 자영농이 증가한 건 사실입니다. 근데 지주가 무너지고 자영농이 부유해졌다는 얘기는 사기죠.
지주들은 농지개혁 후에 더 부유해졌습니다. 반면에 앞서 한 농민의 인터뷰에서 보셨다시피 농지개혁으로 자영농이 된 농민들은 세금은 세금대로 내고 굶주림을 면치 못했어요. 그래서 이승만의 농지개혁으로 자영농이 살만해지고 이런 거는 전혀 아니고, 기존의 지주들은 포트폴리오를 땅에서 불화받은 적산으로 옮겨서 더 부유해지고 또 토지 분배 후에 신흥지주가 다시 나타나기도 하고 정작 농민들은 크게 나아지지 않았다는 거죠. 제가 이승만의 건국전쟁이라는 영화를 보지 않았습니다만 얼마나 후빠를 해줬겠어요. 그러나 실상은 그것과는 많이 다르다. 그리고 아무리 공과 과가 있다고 해도 공과 과를 제대로 알아야지 확증 편향으로 믿고 싶은 것만 믿고 보고 싶은 것만 보면 결국에는 중증 망상 환자가 될 뿐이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정치유감이었습니다.